눈 많이 온다. 어? 어? 어, 잘한다. <laughs> 이쁜지? <laughs> 아주 오랜만에 바깥에 나왔어요. 여러분, 제가 갈비뼈가 부러졌습니다. 시완이의 박치기로 인해 제 갈비뼈가 부러졌어요. 거의 일주일은 집에만, 집에서만 육아를 하고 핸드폰을 들고 있는 지금 이 순간도 갈비뼈가 아픕니다. <laughs> 나오니까 좋다. 오랜만에 오는 놀이터 도착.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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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laughs> 괜찮아? 어, 공. 손 털어. 옳지. 어, 공 시연이가 가지러 갈 거야? 어, 그래, 뛰어. <laughs> 띄엄띄엄 하러 가는 거야? 띠용띠용 띠용띠용 띠용띠용. 오, 잘한다. 어디서 하는 거야? 밑에 내려가서 해야지. <laughs> 까마귀가 깍깍 하네. 까마귀가 어떻게 해?
까까.
<laughs> 공 안고 그렇게 탈 거야? 우와, 여기 눈 많이 있다. <laughs> 재밌어? 재밌지? <laughs> 이거 봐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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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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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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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잘한다. <laughs> 고개는 왜 흔들어? 고개는 왜 흔들어? <laughs> 오. 엄마 갈비 이러다는 평생 안 붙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laughs> 공 굴려. 그렇지. 굴려보세요. 우와, 엄마한테 왔다. 어린이집에 시연이 첫 등원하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주 걱정이 됩니다.
<laughs> 왜 걱정이 돼?
아, 사회생활 잘 해야 될 텐데 말이죠.
어허, 등원 첫날부터 이렇게 조시면은. 시연아, 우리 이제 내릴 건데. 날씨가 이래서 더 그런가 봐.
그러니까 날고잖아.
갈 준비 됐어요? 응, 갈까? 우리 출발! 화이팅! <laughs> 아, <laughs> 눈 많이 온다.
<laughs>
내가 못 살아.
안녕히 주무셨어요? <laughs> 잘 잤어요? 아. 오늘 저 드디어 미루고 미뤘던 등산을 가는데요. 날씨가 왜 이런 걸까요? 시안아, 엄마 오늘 갔다 올 수 있겠지? 시안이, 사과 해봐. 아구 잘하네. 사과. 이쁜지? <laughs> 엄마 주방 청소하고 올게. 먹고 있어. <laughs> I love it.
응?
시안아, 엄마 갔다 올게.
엄마 갔다 오시라고 해야지. 엄마 갔다 오세요.
엄마 사랑해 해줘.
엄마 갔다 오세요 해줘.
엄마 사랑해 해줘야지.
알았어, 엄마 갔다 와요.
알지? 사랑해.
조심히 갔다 오세요.
엄마 뽀뽀. 엄마 뽀뽀해.
뽀뽀, 엄마 뽀뽀도 한번 해주고.
뽀뽀. 음.
아이 좋아. 다녀오세요.
할 뻔했지.
아니, 옛날에도.
자, 이제 기어갈 거예요. 초행길이기 때문에.
아빠와 함께 빵 먹을 사람! 하이파이브. 좋았어. 감사합니다 해야지. 그렇지. 맛있다. 으아! 시원 시원 들어간다. 아! 아까워.
까꿍.
골! 강수 필수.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야. 어, 괜찮아 괜찮아. 아팠어. 어디가 아팠어? 좀. 음, 이거 입술 왜 이래 이거. 에딩!
오늘 점심은 돈코츠 라면 친구가 보내준. 시연이는 자장밥을 할 거고요. 계란 후라이에 똥같이 나오고 있어요. 네. 야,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아유, 나 못 살아. 어디 아래 바지는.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시연이. 여기 잡아야지, 이렇게. 그렇지? 음. 아, 좋다.
엄마,
아빠 밥.
엄마,
아.
엄마.
오케이, 나가는데 삼십 분 걸렸네요, 준비하는데. 나가봐, 놀아보자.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우와.
추운디? 응, 날아가지 마.
그래. 우리 이거 집에 가서 버리자.
아, 이거 어떡하지?
어? 달걀이 또 있어?
응. 무슨 소리야? 내려가면서 다 소화됐지.
어디가 고양이?
에옹.
마아오.
에?
마아오. 마아오.
어디가?
마아오. 아, 이거 고양이 언어랬는데 왜 안 오지?
또 없나?
자.
시연이는 드라이브 중. 문 열고 조심조심, 한 걸음 한 걸음. 그렇지. 갑시다, 놀이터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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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시연아, 와봐. 그렇지. 슈! <laughs> 오!
산. 하나도 안 우들거려.
그러니까.
살만하네. 오수자 아직 안 죽었다. 어? 실화야? 이거 진짜야, 이거? 잘 먹겠습니다. 양시원! 양시원! 엄마! 시원 엄마! <laughs>
뒤로 딱 돌아봤는데 옷이 진해졌어, 색깔이. 그래서 저게 원래 저 색깔인가? 만져봤는데 착착 이게.
고생했구만. <laughs>
엄마 아니야.
<laughs>